네, 성경 말씀 보시겠습니다. 네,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 제가 받도록 봉독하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심이니라 하니라. 아멘. 네, 지난 주일 우리는 이웃 초청 성탄 축제로 모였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일 예배는 성탄 주일 예배로 드립니다. 그리고 또 우리 성탄절 25일에는 성탄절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한마디로 우리는 지금 성탄 시즌을 지나고 있습니다. 해마다 성탄절이 되면 우리는 예수님이 탄생하신 성탄의 의미를 새기고 서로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누구나 기다리는 절기이고 또 꼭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우리 일반인들도 많이 즐기는 그러한 시즌이 바로 이 성탄 시즌입니다. 그런데 이 성탄절에 대해서 우리가 잘못 알고 있거나 오해하고 있는 부분 또는 그 의미가 변질된 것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심지어는 신학자 중에서 그런 이유 때문에 성탄절을 지키지 않고 없애는 것이 좋겠다라고까지 말하는 신학자들도 있습니다. 성경에는 사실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그 날짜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지키는 성탄절도 그래서 실제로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짜가 아니라 이교도들이 태양신을 섬기는 날짜를 교회에서 차용해서 성탄절로 만들었다라고 하는 주장도 있습니다. 물론 하나의 주장일 뿐이고 사실이라는 근거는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실제 생일이 이 12월 25일은 아닐 것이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많은 근거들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 8절에는 그 지경에 목자들이 밤에서 목자들이 밖에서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모습을 보면 천사가 베들레헴에서 그 목자들에게 예수님 탄생을 알려줄 때 목자들이 들판에서 양떼를 지키고 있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 땅도 겨울에는 사막 기후지만 겨울에는 춥고 비가 많이 내리기 때문에 겨울 시즌에는 양떼들을 밤에 밖에 내놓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11월서부터 2월까지는 양떼들을 밖에 내놓지 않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밖에 양떼가 있는 모습으로 봤을 때는 그 시기가 최소한 3월에서 10월 정도의 사이지 않았겠느냐, 더 많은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거기에 대해 더해서 예수님의 탄생하신 날을 인간처럼, 인간의 하루 지나는 생일처럼 만들어서 기념하는 것이 적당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의견들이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에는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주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성탄 찬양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성탄 찬양의 그 예수님 오신 것을 축하하는 그런 그 메시지도 좋지만 성탄 찬양의 멜로디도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그 맑고 환한 밤중에, 저들 밖에 한밤중에 천사들의 노래가, 찬송 하나하나가 성탄 찬양들은 참 너무 아름답습니다. 멜로디도 아름답고 곡으로서의 가치도 굉장히 높은 그러한 찬양인 것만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시면 만약에 한여름에 7월, 8월 이런 주일에 갑자기 찬양 인도자가 저들 밖에 한밤중에 이런 성탄 찬양을 하면은요, 아마 저 찬양 인도자가 지금 제정신이 아니지 않은가 그렇게 많이들 생각하실 것입니다. 성탄절 이 찬양이라는 것이 너무나 그 의미가 선명하기 때문에 오히려 성탄 주일이 아닌 그냥 일반 주일에 찬양하기에는 정말 어렵습니다. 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성탄절 하면 우리가 당연하게 떠올리는 것들 중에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교회에서 동방박사 몇 명 이렇게 물어보면 누구나 다 3명하고 대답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성경에는 동방박사가 3명이라고 되어 있는 구체적인 기록이 없습니다.
세 명이라고 아마 추측하는 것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라고 하는 세 가지 선물을 드렸다라는 것을 근거로 세 명이라고 지금 추측을 하는 건데, 사실은 그건 좀 억지가 있죠. 우리가 선물 세 개를 갖고 왔다, 그걸로 세 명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한 사람이 세 개 선물을 다 갖고 왔을 수도 있고, 5명이서 선물 3개 갖고 왔을 수도 있고, 10명이 선물 3개를 갖고 왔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만으로 3명이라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 동방 박사들은 유대 땅, 이스라엘 땅의 동쪽 메소포타미아나 페르시아 쪽에서 온 사람들인데, 그 박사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것처럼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이라는 의미는 아니고 어떤 감춰진 것을 알려주는 사람이라는 의미가 있고요. 점성술을 연구하는 사람, 이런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지금 그런 것을 따져보면 우리가 막연하게 생각하는 동방에서 온 세 명의 아주 똑똑한 사람이라고 하는 그것과 지금 동방 박사들이 경배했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한 차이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성탄 카드나 예수님 탄생하신 장면을 그린 그림들 같은 것을 보면 마구간이 있고요. 통나무로 멋있게 운치 있게 지어진 마구간이 있고, 거기에 말 구유가 있고, 그 말 구유에 예수님이 강보에 쌓여서 뉘어져 있고, 그 옆에는 말도 한두 마리 있고, 이런 모습들을 우린 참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런데 당시에 이 그 가축들을 보관하는 가축들이 사는 우리는 대부분 동굴에 있었습니다. 유대의 그 지형적인 특성상 조그마한 동굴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동굴들을 가축 우리로 사용하는 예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때의 말은 로마의 그 식민 지배를 받고 있던 그런 유대 이스라엘이었기 때문에 말은 로마 사람들이 전쟁을 하는데 사용하는 전쟁 물자로 취급하고 있었고, 그래서 일반 유대 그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이 쉽게 말을 가질 수 없었을 뿐만 아니라 이 목축하는 데에는 말이 잘 어울리지를 않았기 때문에 대부분 나귀가 그 모든 일들을 했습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통나무로 지어진 그런 마구간 말 구유 말 옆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은 아니라 동굴로 되어 있는 그런 가축 우리에 있는 나귀의 구유에서 태어난 것이 아닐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중동 지방에서 만들어진 그려진 그림들을 보면 이 동굴 속에 있는 가축 우리의 나귀 구유로 표현한 그림들이 아주 많습니다.
또 크리스마스 하면 트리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이 트리의 기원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말들이 많습니다. 종교개혁자인 마르틴 루터의 설교로부터 시작됐다라는 그런 말씀도 있고, 또 성경적인 기원이 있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또 북유럽 지역인 이 노르웨이나 스웨덴 같은 지역에서는 이 악령을 쫓아내는 의미로 그 나무에다가 여러 가지를 걸어놨던 그런 것에서 기원됐다라고 하는 얘기도 있고, 또 고대 바빌론 때부터 섬겨져 온 태양신을 섬기는 상록수를 세워서 그 태양신을 섬겼다라고 하는 데서 기원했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또 성탄절 하면 산타클로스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산타클로스가 어떻게 유래됐느냐 하는 건 너무나 많이 알려져 있는 사실이고요. 근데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언제부턴지 성탄절에 이 빨간 옷 입고 뚱뚱한 할아버지가 성탄절 주인 행세를 하고 있다라는 것만큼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안타깝지만 이런 성탄절에 대해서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그런 설문조사라든지 하는 데서 실제로 한 대학에서 40명 학생들에게 성탄절 하면 떠오르는 가장 첫 번째 그 이미지를 하나씩 써봐라 했더니 제일 많은 대답이 크리스마스 트리, 산타클로스, 선물, 캐롤, 성탄 카드 이런 대답들이 나왔고, 예수님 생일이라고 대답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지금 우리 성탄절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성탄절을 향해 어떤 자세를 가지고 있을까요? 제가 성탄절 시즌이 되면 어렸을 때 생각이 납니다. 성탄절 시즌이 되면 항상 문학의 밤을 준비해서 거의 매일 교회 가서 문학의 밤 연습을 하고요. 성가 연습도 하고 꽁트 연습도 하고 성극 연습도 하고 그렇게 시간을 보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이브가 되면 새벽에 학생들 청년들이랑 같이 나가서 새벽송을 부릅니다. 그러면 장로님, 권사님, 교회 성도님들 이런 분들이 따뜻한 차도 대접해 주시고 또 간식을 주시기도 하고 또 이 학생들 청년들 먹으라고 따로 과자, 상품, 선물 이런 것들을 챙겨서 주시곤 했습니다. 그러면 그걸 이제 잔뜩 싸들고 와서 교회에 와서 이제 그 선물로 주신 과자 먹으면서 밤새도록 게임하고 놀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열심히 게임하고 놀다가 이제 성탄절 예배 드리는 성탄절 날을 이제 아침에 이제 다 뻗어요. 그러면 목사님이 와서 깨우죠. 성탄절 예배 드리러 가자고. 그러면 사실은 그 1년 중에서 가장 귀하게 섬겨야 될 성탄절 예배 시간에는 가서 다 꾸벅꾸벅 졸고 있습니다. 그런 모습으로 성탄절을 지냈던 모습이 지금도 생각이 납니다. 지금 이렇게 그럼 가만히 생각해 보면 참 정말 성탄절이 엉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성탄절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입니까? 성탄절의 진정한 의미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을 기뻐하고 또 축하하고 그 은혜와 사랑을 마음에 품고 찬양과 경배를 드리는 것이 아마 성탄절의 정말 진정한 의미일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우리가 지내고 있는 성탄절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면 예수님이 실제 태어나지도 않은 날을 예수님 생일이라고 정해놓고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과는 전혀 상관도 없는 그런 장소에 몇 명이 왔는지도 모르는 그런 사람들을 세 명이 축하하러 왔다라고 단정지어서 얘기하면서 이게 과연 성경적인가 싶은 그런 나무에다가 여러 가지 장식을 해놓고 예수님하고는 아무 상관도 없는 빨간 옷 입은 할아버지가 주인공이 돼서 그런 잔치에 자기들끼리 선물 주고받는 것이 지금의 성탄절이 돼버렸습니다. 더구나 우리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조차도 예수님 탄생에 대한 그 기쁨보다는 그 분위기와 절기를 그저 즐기고 있는 것이 지금의 성탄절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사실 저는 이게 그렇게 크게 마음에 걸리지를 않아요. 마음에 그렇게 부담스럽지를 않습니다. 우리가 분명 예수님의 탄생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의미와 거기에 대한 찬양과 감사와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성탄절을 보내야 할 것은 분명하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그 예수님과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만 집중하지 못하는 모습인 것은 분명하지만 그럼에도 분명히 우리 마음속에는 우리가 성탄을 향한 기쁨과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감사와 찬양과 경배가 분명히 우리 마음속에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런 우리의 그 마음을 그대로 온전히 받아주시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얼마 전에 제 생일이었는데요. 제 생일에 제 딸 에이미가 카드를 보내줬어요. 참 안타깝게도 아직 한국말 이 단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거를 공부를 많이 안 해서 미숙한데 카드를 읽어보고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제가 뭐라고 써 있었는지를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생일 축하해요, 아버지님. 사랑해요. 밥 맛있게 만들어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썼어요. 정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제가 제 딸을 어떤 모습으로 사랑했을까요? 제가 다른 아빠들에 비해서 특별히 훌륭한 아빠는 아닐지 몰라도 저도 제 나름대로 제 딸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온갖 정성으로 보살폈습니다. 어디 한 군데 아픈 데 있으면 잠 못 자고 간호하기도 했고, 갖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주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또 안정되고 좋은 앞길 열어줄 수 있는 아빠가 되기 위해서 나름대로 노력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아래 자랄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사실 부모가 자식을 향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을지에 대해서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더라도 아마 우리 모두가 다 너무나 다 잘 공감하실 줄로 압니다. 그런데 이런 부모의 사랑에 대해서 그 생일날 감사하면서 쓴 카드가 밥 맛있게 만들어서 고맙습니다 라고 하니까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그럼 제가 이 기가 막힌 딸의 말에 화가 났을까요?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전혀 뜬금없는 말이지만 제게는 딸의 사랑이 그대로 느껴졌습니다. 딸이 아름다운 말로, 감동 어린 말로 한 거는 아니지만 그 딸이 저를 사랑하는 것에 대한 것을 느끼기에는 충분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도 이렇게 바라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정말 잘못 알고 있는 부분도 있고 오해하고 있는 부분도 있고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온 마음으로 감사하고 집중하고 하지 못하는 모습 속에서 우리는 그저 그 시기를, 그 절기를 즐기고 하는 이런 안타깝고 어리석은 모습으로 지나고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가운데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으로 인해서 내가 구원을 얻고 그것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감사한 일인지에 대한 것을 우리 마음속에서 고백하고 느끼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보시기에 부족하고 미련한 모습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을 기쁘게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렇게 밥 맛있게 만들어서 고맙습니다라고 하는 이런 정도의 고백만 할 수 있는 신앙에서 머물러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에 대한 진심을 마음에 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살기 위해서 한 발씩 한 발씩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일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진심으로 기뻐하시고 축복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번 성탄절에는 정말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를 마음속에 새기면서 다른 그 어떤 것보다 좀 더 하나님과 예수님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러한 성탄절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가 정말 본질적인 것을 찾지 못하고 그 주변에 있는 것들 속에서 어리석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런 신앙을 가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그럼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 온전히 받아주시고 하나님 기뻐 흠향하여 주시며 우리가 이제 하나님 말씀 가운데 한 발 한 발 더 성장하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런 귀한 성탄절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